안녕하세요. 정치한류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말 치명적인 클래스 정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환혼 시즌투에 관한 외신 기사를 살펴보고 환혼 시즌투 하이라이트 영상에 달린 해외 네티즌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티비엔 환혼 시즌투가 본격 텐션을 시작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새로운 동양 판타지 기록을 세운 K판타지 환혼이 엄청나게 혼란스러운 시즌원의 마지막 회를 끝내고 오늘 시즌투를 시작했습니다. 해외 팬들이 가장 큰 관심사는 역시 시즌원을 마지막으로 정소민이 퇴장하고 시즌투의 새 여주인공으로 등장하는 고윤정입니다. 티비엔 시즌투 하이라이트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엄청난 댓글이 달리고 있습니다. 일단 환혼 시즌투 외신 기사를 보시고 이 댓글 반응을 확인하겠습니다. 환혼은 역사에도 지도에도 존재하지 않는 가상의 나라 대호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판타지 로맨스 드라마입니다. 영혼을 바꾸는 마법에 의해 운명이 뒤틀린 인물들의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입니다. 지난 여름 시즌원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드라마 환혼이 시즌원 이후 삼 년 후를 보여주는 시즌투로 돌아왔습니다. 최근 공개된 드라마 시즌투에서 장욱은 낙수의 얼굴을 하고 기억을 잃은 의문의 여인과 강렬한 만남을 나눕니다. 다른 괴물을 사냥하는 속이 빈 괴물로 변신한 장욱은 이 신비한 여인에게 홀린 듯 그녀의 손목을 잡아 끌어당겨 손에 키스를 하는데 황홀경에 빠진 듯한 그의 눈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장욱과 낙수의 이야기가 진행될수록 어떻게 이야기가 펼쳐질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다음은 환혼 시즌투 하이라이트 영상을 시청한 해외 네티즌 반응입니다. 이제부턴 장욱의 악역시대. 잠깐만, 그래서 낙수가 기억상실? 둘 다 서로를 인식하지 못합니까? 어떻게? 내 말은 나는 장욱이 낙수를 잡았을 때나 적어도 그녀의 몸을 본 적이 있다고 생각했다. 첫 시즌을 본 지 꽤 되었어요. 어쩌면 빨간색과 파란색 돌이 그들을 하나로 모을 수 있습니다. 나는 이 드라마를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는 그녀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는 그 시점에서 마법사와 함께 있지도 않았고 시즌원에서 그녀는 적어도 자살을 시도했습니다. 우리는 스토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볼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가 시작부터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장욱은 낙수의 얼굴을 본 적이 없다. 그녀의 영혼은 무덕의 몸에 들어가 치손루에서 그를 만났다. 오, 감사합니다. 나는 그가 그녀를 보았다고 계속 생각했습니다. 그들이 그녀의 몸이나 어딘가를 불태웠을 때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냥 그랬던 것 같아요.
맞아, 방금 다시 봤어. 시신이 불태워지는 장면. 그곳에는 율만이 있었다. 장욱은 거기에 시체가 없을 때 도착했습니다. 처음에는 서로 다시 찾기 전에 드라마가 우리를 조금 놀립니다. 기억상실은 두 사람이 처음부터 관계를 다시 쌓아가는 계기가 되기도 했고 관객들은 낙수 신인 배우가 주연을 맡는데 익숙해질 수 있었다. 기억상실 비유와 멍청하지 않는 낙수는 정말 나를 망설이게 하고 있습니다. 내 생각에는 낙수가 아니라 부연이라면 더 안 좋을 것 같다. 나는 그들의 이야기를 현명하게 이해하기를 바란다. 사실 낙수가 아니라 부연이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나는 완전히 한 배우가 두 개의 다른 캐릭터를 연기하도록 한다면 두 명이 다른 사람이라고 믿을 수 있지만 두 배우가 같은 캐릭터를 연기할 수 있다는 것은 특히 기억상실을 사용하여 스토리를 연결하려고 하는 경우에는요. 나에게 이야기의 주요 초점은 항상 낙수와 장욱의 자기발견이었습니다. 따라서 이야기에서 그녀의 것이 끝에만 등장하는 것은 큰 실망이 될 것입니다. 이번 주에 약한 영웅 시리즈를 봤는데 왕세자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는 위대했다. 이제 시즌이가 시작한다는 게 실감이 안 나네요. 진무가 어떻게 이 모든 일에서 살아남았는지 정말 모르겠네요. 드라마가 끝나면 죽어야 해. 차라리 낙수의 손으로. 나쁜 장욱이를 보는 것 말고는 모든 게 나를 망설이게 하고 있다. 두 영혼이 새로운 얼굴로 옮겨간 것 같지만 지배적인 영혼이 바뀌어서 말이 되지 않습니다. 망할 종소리가 다시 울릴 것이다. 솔직히 이천이십이 년 K드라마의 넘버원 악역일 것이다. 나는 진지하게 토요일을 기다릴 수 없어서 에피소드가 끝난 후 토론에 참여할 수 있도록 계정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드라마를 기대하고 작가들이 우리를 위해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습니다. 멍청이처럼 내가 넷플릭스에서 이미 스무 개의 에피소드가 있고 토요일은 이미 새 에피소드를 포함하여 총 서른 개가 넘을 것이라고 생각해서 전체 시리즈를 한없이 보면서 지금은 슬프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는 재벌집 막내 아들과 환혼을 보느라 바쁠 것입니다. 모두 라이브로. 나는 신이 났다. 춥고 습하고 우울한 날씨에서 동면하고 지켜보기에 완벽한 시간입니다. 낙수는 방송에 거의 안 나오나요? 그들은 이 하이라이트에서 그녀를 많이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지금 다시 보고 있는데 이 시즌투가 낙수와 절대적으로 나쁜 결말을 보지 않기를 정말 바랍니다. 이 시리즈는 이제 정말 거의 다 왔습니다. 그래서 장욱에게 얼음돌을 본 것은 부연이고 낙수는 나중에 진모에게만 소환될 것 같다. 왕세자가 어두운 면으로 돌아선 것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솔직히 해피엔딩의 확률은 영에 가깝죠. 미국에서 태평양 표준시로 몇 시에 방송되는지 아는 사람 있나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드라마는 시즌 원에서 완전하게 환혼 마니아층을 만들었습니다. 댓글을 봐도 한국인보다 더 이 드라마에 깊이 빠져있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잘 만든 드라마 하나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습니다. 앞으로 환혼 시즌투도 시즌원만큼 전세계 신드롬을 일으켰으면 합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꼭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일교차가 심한 날씨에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